야, 너도 수학할 수 있어. 합! 안녕하세요, 수포자 여러분. 고등수학 마스터쌤 경입니다. 어, 어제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특별한 날이었기 때문에 그, 가, 좀 저의 개인적인 특별한 일정이 있어서 네, 어, 영상 업로드하지 못했습니다. 생일이어가지고 네, 업로드하지 못했고, 그래서 오늘 토요일이죠. 오늘 그 어제 거 금요일 것과 오늘 영상에 대해서 업로드를 하려고 합니다. 어, 저번 시간에 그 지수 법칙을 했었고, 간단하게 뭐 지수가 실수일 때, 지수가 유리수일 때, 지수가 정수일 때 이렇게 지수 법칙을 간단하게 했었는데요. 음, 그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 문제들이 있겠지만, 어, 오늘부터는 그 저희 시청자 혹은 뭐 저한테 질문을 해주셨던 분 중에서 로그를 모른다고 너무 어렵다고 하시는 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로그를 좀 진도를 나가려고 합니다. 자, 어, 이름을 로그라고 해요. 로그. 한글로는 로그라고 하고 영어로는 뭐 로그 이렇게 하죠. 뭐 이렇게 로그를 쓰기도 합니다. 약간 필기체로. 그래서 로그를 말하려고 합니다. 자, 이 로그가 뭐 정의를 딱히 얘기하기엔 굉장히 좀 이렇게 어려워요. 일단 어떻게 로그의 정의를 하는지 한번 들어가 봅시다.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x제곱이 사라고 하면요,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라고 우리가 그동안 이렇게 어, 알고 있었고 배워왔죠. 그쵸? 그런데 어, x제곱이 만약에 삼이에요. 근데 이 x가 그럼 뭐냐 했을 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당연한데, 이게 유리수, 이건, 이건 무리수죠. 근데 유리수 범위, 유리수 범위에서는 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무리수의 범위까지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까지 했었죠. 자, 이제 이의 x승이 팔이라는 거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의, 근데 x가 삼이면 이의 x가 그러니까 팔인데 x가 삼이면 만족이 되죠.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정의 나옵니다. 이의 x를 삼을 만족시키는 x값은 유리수 범위에서는 구할 수 없습니다. 그쵸? 이엑스가 이의 x승이 팔이 했을 때 x가 삼 딱 깔끔하게 나왔잖아요. 근데 이의 x승이 삼이래요. 그럼 x가 몇, 몇 승을 해야 삼이 나올까요? 일 안 되죠. 이의 일 승은 이니까 이의 이 승은 사고, 그래서 이의 일 승과 이 승 사이 어딘가에 있는 거죠. 근데 이렇게 어, 유리수의 범위에 구할 수 없을 때 이제 나오면 로그가 뭔지, 이엑스가 삼이라고 했을 때, 삼, 이엑스는 삼이라고 했을 때 이 x가 로그 이의 삼이다. 이렇게 나타내는 게 로그의 정의예요. 네, 이거를 어떻게 표현을 하자면 음, 오랜만에 다시 또 색깔펜으로 가봅시다. 자, 이엑스 삼이 있잖아요. 요 x가 우리가 궁금한 거니까 여기로 와요. 그리고 요거, 요게 미, x 밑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로그 밑에 가는 거야. 그쵸? 그 다음에 이 삼은 그냥 쭉 위로 온다, 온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x는 로그의 이의 삼 이렇게 해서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이제 로그의 정의를 다시 한번 깔끔하게 정리를 해볼게요. 음, 식을 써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그의 이가 삼이다. 가봅시다. 이게 지금 제가 고등학교 일 학년 그 수업을 하다가 이 학년 수업을 넘어가면서 조금 혼동이 오실 분이 있을 거예요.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 어, 이 부분 나가고 다시 돌아갈 거니까. 자, a가 영, 영보다 크고 a가 일이면 안 돼요. 그때 어, 예를 들어서 a의 x승이 b라고 합시다. 근데 어, 이 b도 양수예요. 양수. 그래서 a의 x승이 b라고 하는 이 x는 오직 하나만 존재한다고 합니다. 오직 한 개. 이 x를 a를 밑으로 하는, 이 말이 좀 어려운데 일단 들어보세요. b의 로그라고 합니다. 그래서 x는 로그 a의 b승, 아, A, 로그 ab 이렇게 나타냅니다. 아까 했듯이 x는 우리가 모르는 건 x잖아요. x가 궁금해. x는 로그 써주고 a가 밑에 있으니까 밑에 써주고 b를 위에 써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a를 밑이라고 하고요. b 위에 있는 걸 진수라고 해요. b를 로그 a, b의 진수라고 합니다. 이건 그냥 굳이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a가 영보다 크고 a가 일이 아니고 b가 영보다 클 때 a의 x승 b는 어떻게 표현이 된다? x는 로그 a의 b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자, 어렵지 않죠? 뭐 이것만 외우고 있으면 됩니다.
이게 이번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컨셉이에요. 네, 이 로그의 정의를 알아야 이게 나중에 문제를 풀 때 음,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각각 밑과 진수에 대한 이 범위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 범위들도 반드시 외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쉽죠? 이가 A가 일 아니고 영보다 커야 된다. B도 영보다 커야 된다. 이거 외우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 꼭 이 범위 외워주셔야 돼요. 그래서 자, 이제 조그만 문제를 좀 풀어봅시다. 다, 자, 이렇게 사의 제곱이 십육, 이 번 십의 마이너스 이가 영 점 영일, 삼 번 구의 이분의 일승은 삼 이걸 했는데 이거를 어떻게 할 거냐면은 어, x는 로그 a의 b 이렇게 꼴로 나타내 보겠습니다. 자, 이거 어떻게 됩니까? 이는 로그 사의 십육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 마이너스 이는 로그 십의 영 점 영일, 그쵸? 그 다음에 이분의 일은 로그 구의 삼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네요. 그쵸? 어렵지 않죠? 그 공식을 그대로 따라가는 겁니다. 자, 반대인 경우도 해보려고요. A의 x승은 b꼴로 나타낼 거예요. 일 번 로그의 로그의 십의 일은 영, 이 번 로그 이의 팔은 삼, 삼 번 로그 이십오의 오는 영 점 오 이렇게 나타내 봅시다. 이거 반대로 하는 게 은근히 좀 헷갈릴 때가 있어요. 근데 어렵지 않습니다. 이거에 이거 밑에 있는 거에 그러니까 어떻게 어떻게 나타내냐면 십의 영승은 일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 그 다음에 이의 삼승은 팔, 그 다음에 이십오의 영 점 오승은 오 이렇게 나타내면 됩니다. 일단 그 저희 지금 계속 로그를 나가고 있는데 첫 번째 로그 영상은 여기서 중단을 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계속해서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포자 여러분, 여러분도 수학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면서 로그 계속 나가보도록 하시죠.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여러분, 안녕.